하, 재고 정리까지 다 했으니까 퇴근해야지. 어? 거기 누구 있어요? 어?
시간이 더 필요해. 각귀를 완성시키려면. 어? 보아선 안 될 것을 보았구나. 안 됐지만 사라져줘야겠다! 어? 누구냐?
네 놈이 인형술사구나. 네 악행은 여기까지다!
음, 쳐라! 아! 아! 자!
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 건지 당장 말해!
너희 인간들은 어차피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. 응?
뭐가 그렇게 웃기지?
아니, 가게가 왜 난장판이야? 이봐요, 정신 차려요.
야, 구하리, 너 거기 숨어서 뭐하냐?
어?
아, 너희들이었구나.
누나 뭐하고 있었어? 집에는 안 가?
가던 참이야.
누굴 찾는 거야?
사실 누가 날 쫓아다니는 것 같아서.
어, 누가?
그게... 어? 아! 너 대체...
어떻게 찾았냐고? 나한텐 특별한 능력이 있으니까.
특별한 능력?
응. 구하리가 어디 있는지 찾아내는 능력이지.
아, 교실에서도 종일 쫓아다니더니 이젠 집에 갈 때까지 따라오는 거야.
<laughs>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반가워서. 집에 갈 거지? 같이 가자.
아...
근데 형, 조사는 다 한 거야? 동굴 속 귀신들 말이야.
아, 아직 귀신 흔적들을 조사하고 있는 중이야.
뭐 새롭게 알아낸 건 없어?
음, 확신하기엔 이르지만 그 동굴엔 귀신들 말고 뭔가 다른 존재가 있었던 것 같아.
어, 다른 존재라면...
모르겠어. 지금껏 보지 못했던 기운을 지니고 있었다는 것밖에는.
맞아. 그 존재는
응?
어?
악귀나 도깨비와는 다르지.
강림아!
최강림, 우리 오랜만이지?
돌아왔구나.
내가 하리를 지키겠다고 약속했으니까.
에... <laughs>
아까 얘기했던 건 뭐야? 악귀나 도깨비와는 다르다니?
그 말 그대로야. 나도 그 정체를 추적하고 있는 중이니까. 하리야, 지금 시간 어때?
어, 나? 지금 괜찮긴 한데.
그럼 오늘 나 좀 도와줄래?
어?
그럼 이만.
어, 아, 야!
대체 어제 무슨 일이었던 거지? 분명 꿈은 아니었는데. <laughs> 어서 오세요.
도와달라더니 여긴 왜?
찾는 스타일 있으세요?
제 여자친구가 입을 건데요.
어,
잘 어울릴 만한 걸로 추천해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?
아, 아, 네.
<laughs>
어, 어,
평소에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? 아, 이런 건 어떠세요? <laughs>
어 글쎄요. 아, 예.
어머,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예뻐요.
<laughs> 어색하네요.
왜요? 예쁘기만 한데요. <laughs> 잘 어울리시죠?
에이.
네, 정말 예쁘네요.
<laughs> 아이고 참 날이 덥네. <laughs>
아, 빨리 토요일이 왔으면 좋겠다.
신비야!
어?
어, 너네 왔냐? 근데 다른 오빠야들은 안 오고? 어.
다른 오빠라니 누구 말이야?
왜 그 잘생긴 꽃미남 오빠야랑 머리 노란 샤방샤방이 오빠야 같이 안 왔나?
강림인 하리랑 있고 리온인 조사할 게 있다면서 먼저 갔어.
아, 치, 그러면 쭉정이들만 온 거네.
아, 뭐?
쭉정이? 하여튼 도깨비 품이 떨어지게 얼굴 밝히기는.
아.
조용히 안 해나 이 왕쭉정이야.
무엇이라?
<laughs>
어? 누나, 이게 뭐야?
아, 미국에 계신 큰아버지가 선물로 보내주셨어. 자.
우와, 이거 구체관절 인형이잖아.
진짜 신기하게 생겼다.
저거는 꼭두각시 인형 아이가. 엄마야, 무서워라.